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이번 영상은 하늘로 치솟는 굴뚝 삼성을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아, 제가 그 이성하고 삼성은 영상을 요즘 잘 안 올려요. 잘 안 올리는데 요, 요번에 이제 요 삼성 올리는 이유는 이성일 때랑 비교해서 어, 너무 어려워졌어요. 너무. 어, 너무 어려워져 가지고 어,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굉장히 편하게 제가 클리어를 했기 때문에 그 야옹콩 가지고, 그래서 제가 좀 영상을 올려서 좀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어, 좀 올릴게요. 삼성 하늘로 치솟는 굴뚝. 여기 이제 요 타키가 문제예요. 독을 쏴요. 독. 독을 쏘기 때문에 일단 독무효 있는 캐릭터 두 개 갖고 왔어요. 얘 지금 가면킹 고양이, 어, 얘 그 고기방패, 그 다음에 하데스, 아 하데스, 어, 각해죠. 자, 요 두 개가 어, 중요해요. 초, 초반에 돈을 조금씩 모으면서 일단 타키 잡을 때까지는 어, 돈을 좀 모을 겁니다. 아, 야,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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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하데스 뽑고, 자, 크로노스 뽑고, 자, 이제 자, 코스모 하나 남았죠. 코스모. 자, 코스, 코스모 하나 남았어요. 코스모만 나오면은 지금 야옹콤은 켰습니다. 자, 야옹콤 켰고, 자, 타키 잡아야 돼. 테사는 타, 타키 잡아야 돼. 타키. 어? 야, 지금 뒤, 뭐가 또 넉백됐지? 아, 자, 코스모 나왔고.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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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 잡았다. 타키. 자, 타키 빨리 잡았어요. 어, nice, nice. Nice. 자, 얘, 얘가 니나망이죠? 야, 잠깐만. 뭐가, 어, 자꾸, 자꾸 넉백돼. 자, 테사란. 야, 야, 멈춰줄게, 멈춰줄게, 멈춰줄게. 야, 테사란. 때려! 어, 야, 잠깐만. 크로노스. 근데 어차피 크로노스는, 어, 크로노스가, 어, 야, 잠깐만. 하데스도, 야, 버티기, 버티기. 아, 얘 안 좋은데? 코스모 하나 남았네? 아, 나이스. 어? 아, 좀 위험해요. 어? 야, 좀, 자, 자, 일단, 이거 뭘 뽑아야 되지? 자, 크로노스랑 하데스가 있는데, 그 하데스가 좀 더, 아, 야, 죽었다, 이거. 아, 크로노스, 아, 크로노스 잡고, 크로노스. 자, 야, 야, 하데스 나온다. 하데스, 하데스. 자, 하데스, 자, 하데스, 하데스, 자, 하데스 뽑고. 야, 크로노스 위험한데? 야, 크로노스 위험한데? 야, 독 맞겠다. 안 돼! 안 돼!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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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또 하데스 나왔어요. 야, 멈춰줄게, 멈춰줄게. 어. 아, 자, 타키, 타키 잡았다. 타, 타, 타키, 타키 잡았고. 야, 다시 코스모 나왔죠? 자, 여기서 끝내야 돼, 여기서. 지금 타키 없어요. 야, 제발. 야, 코스모 빨리. 어? 코스모. 멈춰줄게. 빨리. 아, 쟤는 맨날 체조만 하고. 자, 일단 버티면은, 좀만 버티면은 크로노스 나오니까. 어, 나이스. 아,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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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습니다, 이거. 어, 그래도, 근데 이거 확실히 이 하데스가 이게 뒤로 가니까, 아, 힘을 못 발휘하는 것 같아요. 하데스가. 이제, 어, 구레전드에서는 꽤 강력한 캐릭터인데, 신레전드 들어오면은 아주 힘듭니다, 이게. 자, 이렇게 해서 삼성을 클리어했습니다. 이거 좀 어려, 어렵게 클리어했어요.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